천사는 하나님의 사자라는 한자어를 줄인 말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 땅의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 구약 성경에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하나님과 같은 위상으로 비치기도 했어요. 어쨌든 천사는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천사의 도움을 받았다고 고백하시기도 하셨죠. 천사는 모든 사람을 도와주는 영이 아니라 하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을 돕는 영이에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를 공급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신 성령의 명령에 따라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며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공급하며 악한 영들의 공격으로부터 지키는 모든 일을 수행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성령이나 천사의 존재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막연하게 신화처럼 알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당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성령께서 천사를 통해 공급하시는 하늘의 은사를 받아 누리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는 일마다 형통하고 열매가 풍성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며 영혼 구원 사역을 하고 있어야 해요.